로마서 2장 25절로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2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유대인들의 선민 의식은 할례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징표로 할례를 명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오셨다면, 메시아로 오셨다면 할례 받은 택한 족속을 구원하러 오신 게 맞다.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시각으로 복음을 이해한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 근처에 그 지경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유대인 중에 또 믿는 자들이 교회에 갈등을 유발하고 믿음을 훼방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갖는 믿음의 전통이라는 게 있잖아요. 유대교에도 전통이 있고 기독교에도 전통이 있고. 근데 하나님의 진리를 앞서는 것은 그 전통이 선하지 않은 것으로 변질되는 거죠. 하나님의 진리가 항상 앞서야 되는 거죠. 율법적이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 게 바로 이런 비뚤어진 전통에 대한 인식, 그리고 그 전통에 대한 가치 매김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자랑스러운 전통인 할례가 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걸림돌이 된 거예요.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그래서 구원을 예수를 믿어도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할례까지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오고 가고 있었던 거죠.
그들이 자랑스러워하던 <clears throat> 전통인 할례가 진정한 복음의 걸림돌이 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전통은 나쁘지 않아요. 할례가 항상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면서 기억하라는 의미로 신체 일부를 훼손하면서 그 믿음의 증거 또 구원의 약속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했던 거죠. 이처럼 혹시 우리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복음의 장애가 되고 있지는 않는지 좀 우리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적으로 교만하게 되는 함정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할례는 눈에 보이는 것이고 할례는 유대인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죠. 창세기 17장을 근거로 이스라엘 남자들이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에 참여한다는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난지 8일째 행하는 이 가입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내 아이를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시고 그 아이는 약속의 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약속의 아들이 됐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할례를 행했더라. 시각적인 장치인 거죠. 신앙의 문제는 본질을 잃어버리고 다른 외적 장치에 연연하게 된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이냐를 망각한 채로 내 직분만을 생각하고 살 때가 많더라라는 거죠. 시시각각으로 내가 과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행하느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느냐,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도 이 직분 받은 지 얼만데 이런 생각할 때도 많고, 다른 것들이 복음을 앞선다면 그 모든 것들이 율법적인 것이 되고 선하지 않은 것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그분을 닮아가고 율법을 지킴으로 내가 하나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것이었죠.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종교적인 의무는 없다라는 것이죠. 의미가 없다. 아무리 종교적으로 많은 의무를 감당한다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지 않으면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중적이 될 수 있다. 25절로 27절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할례가 문제가 아니라 율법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니냐. <clears throat> 유대인으로 살아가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문제죠. 교회를 다닌다고 우리가 다 성도가 아니죠. 우리 삶의 문제가 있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듣고 알고 그래도 형식적으로 끝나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 사람이 절대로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으며 형식을 지킨다고 진정한 구원받은 자가 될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의 의로 새로워진 사람만이 새롭게 살아가는 삶과 그것을 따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행하는 예식들은 내가 삶을 바꾸었다라는 표지인 거죠. 표지. 드러내 보이는 거. 중요한 건 안에 있는 것이 드러나는 것은 오케이지만 안에 없는 채로 드러나는 건 외식이고 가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이라는 삶을 통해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의 표지들이 의미 있는 것이 되도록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직분이 중요하지만 그 직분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답게 직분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형식적인 유대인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 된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 구원받은 족속이요, 선택받은 민족이다. 그런 개념인데, 이 자기들이 유대인이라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이 유대인이라는 명칭이 그 이름이 이름값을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거죠. 유대인이라는 명칭이 나쁜 게 아니라 그들이 신앙의 전통이 귀하고 율법을 지키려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닌데, 아무리 좋은 전통을 갖고 있어도 이름뿐인 표면적인 유대인의 삶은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삶에 온전히 헌신하고 믿음이 온전하여지지 않은 채로 다른 것 아무리 좋은 이름을 갖다 붙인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또 많은 곳에서 예배가 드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는데, 또 교회에서 행해지는 설교들이 얼마나 고급지고 멋진 것들이 많습니까? 근데 오히려 그런 일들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게 되고 있지는 않느냐. 우리가 열심을 낼수록 하나님의 이름이 오욕스러워지고 있다면 뭔가 잘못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는 <clears throat> 이름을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삶이 뒤따라야 한다. 그 삶이 뒤따르려면 먼저 우리의 중심이 바뀌어야 하고, 중심이 바뀐 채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믿음의 표지들은 그때 비로소 의미가 있게 될 것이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또 뭐 할례든 세례든 직분이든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의 믿음이 온전할 때 값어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다른 것 갖고 프라이드 삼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다라는 사실, 그것이 내 삶의 모든 것의 중심이 돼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삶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의 이름 훼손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이란 좋은 이름 우리가 먹칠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해 주옵시고, 믿음의 좋은 표지들, 직분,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 이런 것들이 진정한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내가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갖추게 하여 주옵시고 주 영광 위해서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어서 우리의 이름이 오욕의 이름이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 주옵시고 만인에게 칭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 가운데서 소금과 빛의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만 믿고 따르는 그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